철저히 지역 기반의 스포츠팀 정보에 대한 뉴스 기사로 유료 구독자를 약 육십만 명 모집한 사례가 있습니다. 내 팀 위주로 유료 구독자를 모집한 The Athletic의 성공 비결을 통해서 시니어 비즈니스 시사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 팀 위주로 써주는 스포츠신문 The Athletic이 있는데요. 온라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심도 깊은 스포츠 스토리를 당신에게 제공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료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The Athletic는요, 이천십육 년 창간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 유료 구독자 육십만 명, 이천십구 년 예상 매출 칠백육십오억, 구독료는 구 점 구구 달러고요. 연간 구독 시 오십 퍼센트의 할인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현재 사십칠 개 북미 도시와 영국에서 광고가 없는 전국 및 지역 정보를 텍스트 중심의 기사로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천십육 년 야구 시카고컵스, 아이스하키 시카고 블랙호크스 중점 기사에서 점차 지역을 확대해 나간 철저히 내 팀 중심의 양과 관점을 가지고 있는 지역 기반의 스포츠 뉴스입니다. 도시 전담팀에서 기사를 작성하고 지역별 카테고리를 가지고 지역과 팀별 기자를 활용해서 유명 구단이 아니어도 꾸준히 뉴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LA 섹션에는요, 농구의 LA레이커스, 축구의 LA갤럭시, 야구의 LA다저스 정보를 심도 깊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지명도가 있는 기자가 내 팀 위주의 기사를 작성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클릭을 유도하는 광고가 전혀 없는 지명도 있는 기자가 양질의 내 팀 위주의 기사를 작성하는 그런 특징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천십구 년도에 상반기에 팟캐스트를 시도했고 동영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공동 창업자인 알렉스 매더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훌륭한 스토리텔링을 갖춘 팟캐스트, 다큐멘터리, 영화 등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저런 콘텐츠의 스포츠 버전을 만들 수 있을지를 늘 고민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에 주는 시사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미디어 채널이 점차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어떤 콘텐츠가 있느냐가 더욱더 중요할 예상이고요. 특히 특정 지역, 아주 협소한 지역을 다룬다 하더라도 그 콘텐츠를 소화할 특정 고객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역사회를 집중하는 콘텐츠가 더욱더 부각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기사가 스포츠라든지 마음을 설레게 하는 콘텐츠라면 더욱더 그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액션 플랜을 제시하겠습니다.
마음을 설레게 하는 지역정보 스토리텔링이 부각될 전망인데요. 혹시 어떤 컨텐츠가, 어떤 지역 중심 컨텐츠가 시니어의 마음을 설레게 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